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날씨가 오늘도 흐려요. 어제도 비가 오락가락 하더니 굉장히 많이 더웠어요. 날씨가 오늘도 그런다고 하네요. 그래도 아주 많이 더울 때보다 좀 나은 것 같죠? <laughs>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어제부터 꽃이 예쁘게 피어있는 기선옥입니다. 기선옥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가시가 없는 아이와 가시가 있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어, 사이즈는 이렇게 좀 작진 않아요. 작진 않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기선옥입니다. 두 가지, 두 아이가 있네요. 거의 다 팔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좀 더 빨갛게 피는 아이인데요. 요거는 이만 원짜리예요. 기선옥 펑퍼지만한 얼굴에 요거는 굉장히 오래된 아이예요. 보시면 아주 굉장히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 새 아이다 제가 분갈이 해놨으니까 흙은 재활용 하셔도 되고요. 예, 분갈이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얘가 또 어젯밤에 폈었는데, 아, 제가 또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보고만 정신없이 <laughs> 밤에 피어요. 밤에 향기도 굉장히 짙답니다. 이름은 칠교주고요. 어, 사이즈는 이렇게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요거는 만 이천 원 하고요. 요렇게 사이즈 큰 아이가 있어요. 요렇게 요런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 실생입니다. 칠교주입니다. 여기 이렇게 밑에 보면 군생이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는 어저께 제가 발견했는데요. 이게 육안으로는 잘 안 보이는 꽃이에요. 근데 저희들 이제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 눈이 좀 <laughs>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노안이 좀 왔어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게 조금 높여, 화상도를 조금 높여봤어요. 아주 뭔가 바글바글하죠? 보이나요? 꽃이에요, 꽃. 얘는 이름이 불뚝이에요, 불뚝. 어, 제가 가, 되게 오래 가지고 있었는데 꽃이 되게 귀엽게 여기도 꽃이 피었어요. 요거는 십만 원짜리고요. 여기 요렇게 작은 아이, 작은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작은 아이, 어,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요. 가격은, 가격이 얼마지? 삼만 육천 원이네요. 불뚝이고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거예요. 꽃이 진짜 특이해요. 여름 내내 꽃이 피었는 것 같아요. 저번에도 내가 꽃을 두 번이나 봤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아예 무대기로, 무대기로 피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우, 되게 특이하죠?
이 아이는 기감 남봉옥이고요. 아주 귀엽죠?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기감 남봉옥 가격은 팔만 원 하겠습니다. 아주 귀엽고 상큼한 아이죠? 여기 보이는 아이는 루미너스란 아이고요. 어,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루미너스 굉장히 독특한 아이죠. 가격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얘는 블랙 나뭇잎 콤포토니아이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고요. 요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블랙 나뭇잎 콤포토니아. 그리고 여기 아이는 캐롤이라는 아이예요. 캐롤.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사이즈는 네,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캐롤. 네, 독특한 아이입니다. 다 하울시아 지금 소개하고 있어요. 얘는 컴베러라는, 컴베리라는 아이예요. 컴베이, 컴베이, 컴베이라는 아이입니다. 컴베이. 가격은 가격이 안 나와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컴베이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와, 정말 예쁘죠? 멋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름이 아라네아, 아라네아라는 아이입니다. 아라네아. 하울시아에도 하울시아인데 특이하게 생겼죠? 아라네아 가격은 만 육천 원 합니다. 녹강이라는 아이고요. 가격 만 이천 원 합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가득 화분에 가득 있어요. 녹강입니다. 그리고 수정 연필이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콜렉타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렇게 콜렉타입니다. 얘는 세이코라는 아이고요. 만 이천 원 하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독특하게 귀엽게 생겼어요. 세이코. 야오이라는 아이입니다. 야오이. 이름은 야오이고요. 사이즈는 이게 칠 센티미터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야오이. 그리고 화관이라는 아이입니다. 화관. 가격은 삼만 원 하고요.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화관 삼만 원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저께 저녁에 갔더니 투구가 이렇게 커다란 게 있더라고요. 매일 다니는, 맨날 다니는 농장인데 제가 이런 걸 발견 못 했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즈 엄청 좋죠. 위에서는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키도 이렇게. 요런 아이는 육만 원 하고요. 음, 여기 어, 투구 값이 올랐더라고요. 갔더니 요 아이는 가격, 어, 이만 원 하겠습니다. 이제 많이 올렸는데, 어, 너무 많이 올랐는데요. 제가 다 너무 많이 올리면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만 원에 하겠습니다. 어, 가져온 가격이 좀 비싸요. 세게 가져왔어요. 어, 남는 게 거의 없을 정도로. 그런데 이제 제가 싸게 판매를 해서, 그래서 오늘 이만 원에 한번 드려봅니다. 투구입니다. 유리투구. 정말 예쁘죠? 또 요런, 요런 아이도 있어요. 제가 물을 뿌려가지고 분갈이를 했어요. 밑에 확인을 하느라고 다 털어봤어요. 그랬더니 뿌리는 다 좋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이만 원 하겠습니다. 아레나체고요. 실생입니다. 사이즈는 요렇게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밑에 뿌리가 정말 멋지게 있습니다. 아레나, 아레나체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아레나체입니다. 요런 아이는 이만 원 할 거예요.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실생이에요. 다 이만 원짜리입니다. 아, 봉두가 갈수록 예뻐지죠? 많이 판매됐습니다. 그래도 제가 좀 많이 잡아놨어요. 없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목대 아주 우주선 같아요. 귀염귀염해요. 아주 사랑스럽고. 요런 아이들, 어, 지금 요렇게 지금 예쁜 아이들은 몇 개 없어요. 그래서 키우면서 판매하려고 많이 갖다 놓긴 했는데, 음, 제가 지금 이렇게 손에 보여지는 요런 아이처럼 예쁜 아이들이 몇 개 없어요. 많이 갖다 놓긴 했는데, 그래서 요렇게 요런 아이들 가격 삼만 원 하겠습니다. 스타고요. 남아공에서 온 아이고요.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고요. 요렇게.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는 칠만 원짜리인데 꽃이 이제 꽃대를 물었는데 어떤 꽃이 필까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요렇게 지금 두 아이가 있어요. 칠만 원짜리는 남아공에서 온 아이고요. 얘는 귀한 아이예요. 어, 이렇게 막 많이 돌아다니는 아이는 아닙니다. 남아공에서 온 아이고요. 케이프스타. 그리고 뿌리가 알뿌리가 있어요. 뿌리가 더 멋진 아이입니다. 케이프스타입니다. 지금 노랑색 로비비아입니다. 노랑색 로비비아이고요. 만원 합니다. 어, 얘는 꽃이 피면은 한 사, 오일 가죠. 네, 꽃대 이렇게 물었어요. 작은 아이인데 이게 지금 이렇고요. 요렇게 얼굴이 요렇게 많은 아이. 이 아이는 가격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로비비아 노란색입니다. 이렇게 꽃이 펴요. 며칠 전부터 지금 피기 시작했는데 오늘 좀 져야 되는데 또 아침 보니까 이렇게 꽃이 펴 있네요. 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꽃이 이렇게 펴 있고요. 이렇게 노란색 이렇게 사이즈 큰 거는 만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지금 보이는 아이는 만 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는 요 아이 댄섬입니다. 댄섬 사이즈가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 밑에 보면 아주 밑에 제가 아우 무거워서 이거는 털어서 갈 거예요. 요런 아이들은 제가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이 밑에 아주 멋진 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는 육만 원 보내드리고요. 여기 지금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댄섬입니다. 만 사천 원짜리 위에는 이게 원래 목대가 중요해요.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오늘도 여전히 이렇게 화려하게 꽃이 폈어요. 며칠씩 간다 그랬죠? 지금 벌써 사 일째 이렇게 가고 있어요. 꽃이 되게 오래 갑니다. 요게 지금 목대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거는 사만 오천 원짜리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요 아이도 요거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좀 작은 아이예요. 목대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사만 원 아이고요. 이것도 제가 어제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가격은 삼만 원짜리고요. 이게 목대가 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지금 꽃이 지금 벌써 며칠째 피고 있어요. 계속 오래 가네요. 꽃이 생각보다. 가져와서 뚝 떨어져 버리길래 아, 이게 오래 가려나 했더니 지금 이 자리에서 가만 두고 보니까 벌써 며칠, 한 일주일은 갈 것 같아요. 폼새가. 이건 삼, 이것도 삼, 사 일 된 것 같아요. 꽃이. 이렇게 꽃이 오래 가네요. 예, 석화입니다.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짜리가 있어요. 네, 보시면 꽃대 올라온 아이들이 요렇게. 이 아이는 아쿠아쿠아라는 아이인데요. 노란 꽃이 피죠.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아쿠아쿠아입니다. 어, 다 예쁜데요. 이렇게 아쿠아쿠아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이름이 포이소이금이에요. 가격은 여기 지금 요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온 아이는 삼만 원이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음, 요런, 요런 아이는 이만 원에 판매할게요. 요렇게. 키는 커요. 이렇게. 이만 원, 요건 삼만 원 하겠습니다. 페라입니다. 프로리페라고요. 가격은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 하네요. 프로리페라. 작은 아이 키워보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자구가 삥 돌려서 나왔어요. 오 센티미터 되고요. 요 아이는 사만 이천 원 합니다. 사이즈가 벌써 확 달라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자구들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어, 가격이 어, 팔만 원 합니다. 팔만 원. 네, 이렇게 가격대별로 다 있어요. 이렇게 팔만 원 하고요. 와, 요 아이는 멋지죠? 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 십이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제 사이즈가 좀 차이 나요. 요거는 이십만 원짜리예요. 정말 예쁘죠? 아, 멋있습니다. 프로리페라입니다. 남봉옥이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고요. 가격은 팔만 원 합니다. 뿔 남봉옥입니다. 그리고 여기 기감 남봉옥 다 실생입니다. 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가격 육만 원 하겠습니다. 어, 너무너무 이뻐요. 얘도 뭐 거의 뭐 멋있습니다. 다 하긴 했어요. 뿌리 엄청 좋고요. 다 실생이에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아이는 이름이 자태양이에요. 자태양. 자태양인데 제가 토분에다 이렇게 심어놨어요. 토분값만 해도 칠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판매해 드립니다. 오만 원 하겠습니다. 자태양. 자태양 사이즈 이렇게 해되고요. 키는 이렇게 됩니다. 오만 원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날씨가 엄청 구질구질한데 그래도 오늘 힘내자고요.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